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문각 강남학원 Kim Hwa Hyun 강사입니다. 지금부터 민법 좀비기출 특강 기본편 제삼십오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민법 교재에 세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민법 합격서 요약집이 있고, 지금 하는 좀비 기출문제집이 있습니다. 다음 강의노트 피피티 자료가 있어요. 위 세 권을 동시 구입하시거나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 드립니다. 아래 계좌번호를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다음 네 가지를 정확히 적어주세요. 특히 과목, 뭐 민법, 중개사법도 꼭 정확히 적어주시고 교재 이름까지 정확히 기재해 주시면 올바른 배송이 이루어집니다. 이 시간에는 담보물권 통유성부터 공부하겠습니다. 강의 노트는 백칠십육 페이지 보세요. 우리 채권이 크게 두 가지죠. 보통 은행에서 돈 빌리면 담보물권이 따라 나옵니다. 근데 아주 친한 사람끼리 돈 빌리면 담보 없이 그냥 돈만 빌려줄 수 있죠. 또는 별로 안 친하더라도 단돈 만원, 만원 빌리는데 뭐 아파트에 저당 설정하지 않겠죠? 이래 채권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담보물권이 따라 나온 채권과 담보권이 없는 채권 두 가지입니다. 자, 그럼 이 담보물권은 무엇을 담보할까요? 즉 유치권, 저당권은 무엇을 담보하죠? 앞에 채권을 담보하죠. 돈 못 받을까봐 저당권 설정합니다. 그럼 채권은 담보를 당하니까 수동이라 P, P를 써서 피담보 채권 또는 뭐 피담보 채무 같은 말입니다. 근데 아래 채권은 담보가 없으니까 일반 채권 또는 없을무, 무담보 채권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자, 위쪽을 보시면 채권과 담보물권이 있죠. 둘 중에 어떤 게 주된 권리일까요? 돈 안 빌리면 저당권 나올 수 없죠. 그러니까 채권이 주된 권리고 담보물권이 따라 나오는 종된 권리입니다. 엄마 자식 따지면 엄마가 나와야 저당권이 나오죠. 채권이 엄마 모권, 담보물권이 자권이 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권리인데, 자, 담보물권은 혼자 나올 수 없죠. 담보물권은 반드시 앞에 뭐가 있어야죠? 채권이 꼭 있어야 됩니다. 채권 없으면 담보물권 나올 수 없습니다. 반면 담보권 없이 채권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된 권리는 혼자 존재할 수 있어요. 담보권 없이 주된 권리 혼자 존재할 수 있습니다. 반면 종된 권리, 담보물권은 혼자 존재할 수 없고 반드시 앞에 주된 권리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결론입니다. 먼저 부동산을 보겠습니다. 갑에게 X부동산이 있어요. 을이 삼억을 빌려주고 X부동산의 저당권을 취득합니다. 그럼 채권이 주된 권리 엄마 모권, 저당권이 종된 권리 자식 차권입니다. 현재 을에게는 삼억 채권도 있고 저당권이 있습니다. 근데 채권이 소멸하네요.
저당권은 살아있을까요? 소멸할까요? 이 저당권은 반드시 앞에 채권이 있어야 됩니다. 채권 없으면 저당권도 바로 소멸합니다. 이게 삼백육십구 조 부종성이죠. 저당권으로 담보한 채권, 이게 피담보 채권이죠. 피담보 채권이 시효완성 기타 사유로 인해 소멸하면 저당권은 혼자 남을 수 없어서 저당권도 말소등기 없이 당연히 소멸합니다. 근데 이것만 나오면 헛갈리지 않지만 좀 이따 수반성 나오면 헛갈립니다. 그래서 헛갈리지 않게 채권이 엄마, 모권입니다. 저당권이 자식, 이제 갓난애기, 젖먹이와 갓난애기예요. 그럼 자, 엄마가 자살하면 갓난애기, 아 새끼도 따라 죽어요. 다시 엄마가 자살하면 아 새끼도 따라 죽습니다. 그게 부종성입니다. 다음 수반성이 있는데 다시 가볍게 X가 있어요. 을이 삼억 빌려주고 X부동산의 저당권을 취득합니다. 그럼 채권이 주된 권리 모, 저당권이 종된 권리 자식이 됩니다. 이제 복잡하잖아요. 우리 병에게 채권을 양도 매매, 양도가 매매죠. 매매하면 저당권은 아무 특약 없다면 종된 권리 양도도 여기 포함시켜집니다. 따라서 병은 채권도 양도받고 저당권은 부기등기로 이전 등기하면 저당권도 양도받습니다. 이래 채권이 넘어가면 원칙적으로 종된 권리, 저당권도 따라갑니다. 근데 이럴 수 있을까요? 자, 저당권 없이 채권만 양도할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저당권 없이 채권만 존재할 수 있죠. 가능합니다. 그럼 저당권 혼자 남았잖아요. 그럼 소멸합니다. 저당권은 반드시 채권과 함께 있어야 돼요. 채권 없는 저당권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금평은 저당권이 없는 무담보 채권을 양수하는 거죠. 이렇게 주된 권리만 양도할 수 있어요. 근데 세 번째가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데 이건 반대로 채권은 내버려 두고 담보물권, 저당권만 양도할 수 있을까요? 이거 안 됩니다. 저당권은 반드시 뭐와 함께? 채권과 함께 있어야 돼요. 근데 채권 분리해서 저당권만 양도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삼백육십일 조죠. 저당권 종된 권리는 그 담보한 채권이 피담보 채권, 주된 권리와 분리하여 양도, 양도 안 돼요. 또는 다른 채권 담보하지 못합니다. 이제 여러 개 나오니까 헛갈리죠. 그래서 아까 채권이 엄마 모권이고 저당권이 자식 갓난애기예요. 갓난애기. 그럼 잘 보세요. 엄마가 집 나가면 아새끼 따라갑니다. 다시 엄마가 집 나가면 엄마 같이 가고 아새끼 따라가요. 독한 X는 엄마 혼자 집 나갈 수 있어요. 그럼 아새끼는 굶어 죽어요. 그래도 엄마는 자고 있는데 아새끼만 기어갈 수 없습니다.
그럼 아새끼는 집 나갈 수 있나요? 네, 있어요. 여기 반드시 엄마와 함께 엄마 등에 업혀서 집 나갈 수 있지만 엄마는 자고 있는데 아새끼만 집 나갈 수 없습니다. 모자로 하면 절대 안 틀립니다. 다음 물상대위성을 보겠습니다. 백칠십팔 페이지예요. 자, 물상대는 목적물이 담보물권의 목적물이 멸실, 훼손, 공용징수라고 법의 사유가 딱 정해 있습니다. 여기 매매 없죠. 임대차 없죠. 따라서 매매대금 물상대위 못하고 임대차 없기 때문에 차임에도 물상대위 못합니다. 다음 물상대위할 목적물 압류해야 돼요. 압류는 누가 해도 상관없어요. 제삼자가 해도 됩니다. 단 채무자에게 인도되기 전, 채, 설정자, 채무자에게 지급되기 전에 압류해야 됩니다. 설정자에게 지급돼버린 후에는 압류해도 물상대위할 수 없습니다. 즉 갑에게 건물이 있어요. 우리 삼억 채권으로 건물의 저당권을 취득합니다. 현재 이 임대 저당 목적물 건물이 화재로 소실해버려요. 그럼 건물에 화재보험 들었다면 건물이 없어지고 대신 생긴 이 가치적인 변형물이 있습니다. 이걸 저당권자가 꽉 압류해요. 그러니까 설정자 갑, 채무자가 갑이죠. 갑에게 보험금이 못 가게 꽉 잡아요. 그리고 이 보험금을 저당권자가 먼저 받아갑니다. 이게 물건 위에 대신한다고 표현합니다. 근데 압류는 꼭 저당권자가 할 필요 없어요. 누구든 설정자 갑에게 못 가게 꽉 잡으면 되기 때문에 제삼자가 압류해도 물상대위 할 수 있습니다. 단 압류는 이 설정자 갑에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채무자 갑, 설정자에게 인도되기 전에 압류해야 됩니다. 그리고 압류는 설정자에게 인도되기 전이라면 제삼자가 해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갑에게 건물이 있는데 우리 삼억 채권으로 저당권을 취득했습니다. 근데 갑이 병에게 건물 매매하거나 임대차입니다. 그 매매대금이나 차임 나오죠. 이 물상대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상대위는 이 저당 목적물이 없어져야 돼요. 근데 목적물이 살아있죠? 설령 병에게 매매돼서 소유권이 병에게 넘어오더라도 을은 경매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매매대금이나 차임에는 물상대위 못합니다. 이번엔 갑에게 토지가 있어요. 우리 삼억 채권으로 저당권 취득했는데 이 토지가 국가에 협의 취득됩니다. 그 국가가 토지가 공공 목적이 필요합니다. 먼저 팔라 그래요. 그럼 협의 취득했어요. 매매했습니다. 이게 두 글자로 매매거든요. 국가가 매매한 거죠. 여기처럼 매매대금은 물상대위 못합니다. 이 협의 취득했을 때 보상금은 실질은 매매대금이라 못합니다. 근데 협의 취득이 안 되면 그때 강제로 공용징수합니다. 이때는 물상대위 할 수 있죠. 그래서 매매 X, 협의취득도 매매라 X가 됩니다.
다음 갑 부동산의 전세권이 나왔어요. 근데 일 다시라고 저당권이 나오면 자, 갑과 을 중에 누가 병에게 돈 빌린 거죠? 갑이 아니라 을이 돈 빌리면서 일 번 전세권을 이게 저당 잡은 거죠. 자, 근데 이 전세권 기간이 만료됩니다. 그럼 기간이 만료되면 전세권은 말소 등기 없이 소멸합니다. 그럼 더 이상 전세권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럼 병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전세권 자체를 경매 실행할 수 없습니다. 단 전세권이 소멸하면 전세금 반환 채권이 생깁니다. 저당권자는 이 전세금 반환 채권을 압류해서 이걸 물상대위할 수 있지만 더 이상 소멸한 전세권 자체를 더 이상 실행할 수는 없습니다. 두 개 잘 비교하세요. 여러분 기출문제집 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일 번 저당권 틀린 건데 일 번 저당권자는 목적물을 점유하지 않기 때문에 물권적 청구권에서 이 반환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 번 저당부동산 종물에 저당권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는 약정은 등기하여야 제삼자가 알겠죠? 등기하여야 제삼자에게 효력이 있습니다. 삼 번 원본 반환이 이 년간 지체된 경우 그럼 채무자, 채무자는 전액을 다 갚아야 되죠. 이 년, 이 년 연체된 거 다 갚아야겠죠. 채무자는 원본과 지연배상의 지연이자 이 년분 전부 맞았어요. 전부를 변제해야 저당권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는 당연히 빚쟁이죠. 이자까지 지연이자 전액 다 갚아야겠죠. 자, 사 번 저당권이 아새끼죠. 아새끼는 그 담보한 채권 엄마, 엄마랑 분리해서 양도하거나 다른 채권 담보하지 못합니다. 자, 오 번이 지문이 길죠. 지문이 길면 항상 어디를 보라 했죠? 제일 뒤 물상대, 물상대 할 수 있는가 물어봤죠. 여기 협의취득 동그라미 쳐요. 그럼 협의취득이 두 글자로 매매. 그 매매대금은 물상대할 수 없다 해서 맞았습니다. 바로 옳다고 나옵니다. 항상 지문이 길면 제일 끝에 무엇을 물어봤는가를 먼저 확인하세요. 이번 저당권 틀린 거죠. 일 번 지상권과 전세권은 저당권 객체가 될 수 있죠. 근데 지역권은 안 됩니다. 권리 중에 지상권, 전세권만 가능합니다. 이번 저당권 아새끼는 그 담보한 채권 업무와 분리해서 양도할 수 있다 틀렸죠. 아새끼만 짐작할 수 없습니다. 삼 번 저당권으로 담보한 채권 엄마, 엄마가 시효완성으로 죽었네요. 그럼 저당권 아새끼도 따라 죽습니다. 사 번 저당권 효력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종물 부하물에 다 미치게 됩니다.
요 부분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할 텐데 저당물의 제삼 취득자는 그 부동산에 유익비를 지출하면 저당물 경매대가에서 우선 상환, 같은 말이 우선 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삼백육십칠 조고 다음 시간에 자세히 할 겁니다. 일단 정답은 이 번에 쉽게 나옵니다. 삼 번 저당권은 피담보채권 범위에 속하지 않는 걸 물어봤죠. 이게 상단에 삼백육십 조인데 이 피담보채권 범위 살짝 외워볼게요. 저당권은 원본, 이자, 위약금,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이게 밑에 있는 지연배상이나 지연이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저당권 실행비용을 담보하죠. 그러나 지연배상이 지연이자 또는 빨간 밑줄 채무불이행 손해배상을 말합니다. 이 지연배상에 대해서는 원본 이행기를 경과한 후 일 년분에 한해서 저당권 행사를 수 있죠. 일 년분입니다. 여기 본문 외워볼게요. 자, 파란색 글씨 잘 보세요. 우리나라 넘버원, 넘버원이 대통령입니다. 이, 이인자, 이인자가 국무총리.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옛날에 최순실, 최순실, 최순실이 있었어요. 너무 웃지 마세요. 웃음소리 다 들려요. 다시 우리는 넘버원 대통령, 이인자, 국무총리, 그 이후에 누가 있었다? 최순실, 최순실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연배상 일 년에 하나입니다. 그 문제에서 피담보채권 범위에 속하지 않는 거죠. 원본 넘버원 대통령, 그 이후에 이후에 실, 최순실. 다음에 이제 사 번, 오 번의 답을 찾아야 되는데 사 번 저당 목적물 하자로 인한 손해배상 없습니다. 이거 손해배상은 지연이자, 지연이자예요. 하자는 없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오 번은 원본 이행기일 경과 일 년분 지연배상은 일 년분 포함되죠. 정답이 사 번입니다. 다음 물상대위 옳은 겁니다. 일 번 대위할 물건이 제삼자에 의해서 압류된 경우에도 압류는 누가 해도 되죠. 물상대위 인정됩니다. 이 번 저당권을, 아니, 전세권을 저당권 후 목적으로 한 경우, 아까 일 다시 이죠. 저당권자에게 물상대위 인정됩니다. 그러니까 전세권 기간이 만료되면 전세권 자체를 실행할 수 없지만 전세금 반환 채권을 압류해서 물상대위 할 수 있다고 방금 봤습니다. 삼 번 저당권 설정자 빚쟁이, 빚쟁이에게 대위할 물건이 오, 인도됐네요. 음, 더 이상 물상대위 못해요. 인도된 후 저당권자가 물건을 압류해도 이미 늦었습니다. 물상대위 할 수 있다 틀렸죠.
사 번 저당권자는 저당 목적물 소실로 인하여 저당 설정을 취득한 화재보험금 청구권에 이거 당연히 물상대할 수 있다. 이게 정답이네요. 오 번 지문이 길어요. 항상 뒷부분을 확인해요. 자, 물상대위권 행사할 수 있는가 물어봤는데 여기 협의취득 동그라미 쳐요. 그럼 이 매매죠. 매매니까 물상대위 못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그 다음 자 강의노트 이백칠 페이지로 오세요. 자, 목적물 범위, 이제 부합물, 종물, 종된 권리가 아주 중요하죠. 삼백오십팔 조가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럼 저당권 효력은 저당 부동산에 부합된 물건, 부합물, 종물에 미치게 되는 거죠. 그러나 법률의 특별한 규정 또는 설정, 설정이 합의 약정이죠. 계약이 계약, 설정 행위에 다른 약정이 있으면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법에서는 미친다 그랬지만 약정으로 안 미치게 할 수 있죠. 그럼 법조문보다 약정이 우선하니까 이 법규정은 임의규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말입니다. 자, 이 약정은 등기해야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어요. 아까 문제도 나왔습니다. 자, 그럼 토지, 건물, 부동산이 있다면 부동산의 저당권이 설정됐어요. 그럼 이 저당권은 부동산에 딸린 식구들, 뭐 부합물, 종물, 종된 권리에 다 미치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게 시간순을 따지지 않아요. 저당권이 먼저 설정되고 얘들이 나중에 나와도 다 미칩니다. 저당권 설정 전후를 따지지 않고 다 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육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일 때 이게 암, 저당권이 암이 암 걸렸어요. 암 걸리고 이십 킬로그램 쪘습니다. 그럼 찐 살에 암세포 들어와야 안 들어와요? 다 파고 들어오죠. 설마 암이 내가 암세포 들어온 다음에 찐 살이라 여기는 빼고 기존 살에만 암세포 들어갑니까? 다 파고 들어오죠. 다 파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당권 설정 전후를 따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이 일 층을 신축하고 일 층에 저당권이 설정됐어요. 그리고 이 층을 증축했습니다. 이미 증축 부분은 일 층과 독립성이 있거나 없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일 층을 기존 건물 그래요. 그럼 독립성이 있다면 이 층만 별도로 구분해서 소유권 등기할 수 있어요. 그럼 별개의 건물이라 저당권 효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근데 증축 부분이 기존 건물과 독립성이 없어요. 그럼 일 층이 부합된 겁니다. 부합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내 똥배가 나온 겁니다. 그럼 내 살 맞죠? 저당권이 다 미치게 됩니다.
근데 저당권자가 경매 청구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증축 부분이 경매 목적물로 평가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경락인은 이 층까지 전부 다 취득합니다. 똥배 잘라서 버릴 수 있나요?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설사 이 증축 부분이 경매 목적물로 평가되지 않았더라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당권 효력이 다 미치기 때문에 경락인은 이 층 전부 다 취득합니다. 이 층만 케이크처럼 잘라 버릴 수 없어요. 다음 농가가 있으면 농가의 창고 같은 게 있죠? 그럼 이 부하물 종물에 다 미치게 됩니다. 다음에 토지 건물이 있는데 토지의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토지 저당권은 건물의 효력이 미칠까요? 안 미칠까요? 그럼 찍으면 안 되고, 그럼 건물이 토지의 부합물이나 총물이 아니고 전혀 별개의 부동산이라 토지 저당권은 건물에는 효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그다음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와요. 갑에게 나대지를 을이 빌렸습니다. 지상권이나 토지 임차권 빌렸어요. 그리고 지상에 건물 지으면 이 건물의 저당 설정하면 이 건물 저당권은 건물 이외한 이 종된 권리에 다 미치게 됩니다. 다음 집합건, 그래서 이 저당권자가 건물을 경매 청구해요. 그럼 경락인은 건물 플러스 이 종된 권리의 저당권이 미쳤죠? 그럼 종된 권리까지 당연히 취득합니다. 지상권, 임차권 다 취득하게 됩니다. 그 다음, 자, 아파트같이 전유 부분이 있어요. 그럼 종된 권리, 대지 사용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일 호, 천일 호의 저당이 설정되면 그 저당권은 종된 권리인 대지 사용권에도 미치게 됩니다. 이 종된 권리가 여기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실이 있는데 삼백오십구 조가 있어요. 자, 아래를 먼저 보세요. 저당권은 목적물을 점유하지 않기 때문에 과실에는 원칙 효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근데 압류 후부터는 예외적으로 효력이 미칩니다. 그럼 삼백오십구 조로 올라가세요. 저당권 효력은 저당 부동산에 대한 압류 후죠? 압류 후 저당 설정자가 그 부동산으로부터 수취한 과실 또는 수취할 과실이 미치게 됩니다. 이게 원래 안 미쳐요. 근데 예외적으로 압류 후에만 미치고, 이 과실의 대표적인 예가 차임채권이죠. 그래서 저당 부동산에 대한 압류가 있으면 압류 이후 차임채권이 법정 과실이죠. 이때 미칩니다. 압류 이전 하면 틀려요. 여기 원래 안 미치거든요. 그러니까 예외적으로 압류 이후에만 미치게 됩니다.
근데 오 번 문제 보세요. 법률이나 규약의 특별한 규정 또는 별도의 약정이 없는 경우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겁니다. 음, 기역, 저당권 목적물인 건물에 증축 나오면 항상 독립성이 있는가 없는가를 봐야 돼요. 근데 독립적 효용이 없네요. 그럼 부합된 거죠? 그럼 부합물이 미치게 됩니다. 니은은 제일 끝에 토지 임차권 종된 권리 미쳐요. 디귿도 제일 끝에 전유 부분이 있잖아요. 그럼 대지 사용권 종된 권리에 미치게 됩니다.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 팔 번 법률상 특별한 규정이나 당사자 사이에 다른 약정이 없을 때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겁니다. 기역, 저당 설정자 이전에 동그라미 쳐요. 니은 이후 동그라미, 다음 종물 동그라미 쳐요. 다음 부하물 동그라미. 그럼 부하물 종물에는 원래 미치기 때문에 저당 설정 이전이든 이후든 다 미칩니다. 암 걸리기 전후 다 미쳐요. 디귿과 비교하셔야 돼요. 디귿은 차임채권 동그라미 쳐요. 그럼 과실은 원래 안 미치죠. 그래서 예외적으로 압류 이후만 미칩니다. 이전에는 미치지 않아요. 그래서 과실은 원래 안 미쳐요. 그래서 예외적으로 압류 이후만 미칩니다. 근데 부하물 종물은 원래 미치거든요. 그러니까 저당 설정 이전, 이후 다 미치게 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세 개 잘 비교하세요. 칠 번 같은 말입니다. 근데 문제가 어려워요. 저당권의 우선 변제적 효력, 효력이 미치는 거. 그럼 저당권 효력이 당연히 우선 변제 효력이죠. 그래서 여기 우선 변제적 이 말을 빼면 같은 말이에요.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겁니다. 기역은 자, 저당권이 토지, 토지에 있죠? 그럼 토지 저당권이 건물에 미치지 않죠? 미치지 않습니다. 토지 건물은 별개입니다. 니은 토지 저당권이 설정된 후 토지 소유자가 토지에 매설한 자, 유류 저장 탱크는 부합물이라 미치게 되죠. 디귿 차임채권 나왔죠. 그럼 여기 압류 후라 미치는 겁니다. 압류 후. 다음 리을 토지 저당권 나왔어요. 근데 임목은 토지와 독립된 부동산이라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역도 토지 저당권, 리을도 토지 저당권인데 이 건물도 토지에 부합되지 않죠. 독립한 물건이고 임목도 토지와 독립한 물건이라 미치지 않습니다. 정답이 삼 번이 됩니다. 팔 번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목적물 범위 틀린 겁니다. 일 번 당사자는 설정 계약으로 저당권 효력이 종물이 미치지 않는 것으로 정할 수 있죠. 이 번 지문이 길어요. 그럼 제일 끝에 물상대위 행사할 수 있는가 물어봤죠. 여기 협의일치도 보이네요. 그럼 매매계약은 물상대할 수 없다 해서 맞았습니다.
삼 번도 지문이 길어요. 그럼 제일 끝에 토지 임차권, 종된 권리에 저당권이 미치는가 물어봤죠. 일단 맞는 것 같습니다. 확인해봐요. 자, 삼 번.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어, 토지를 임차, 임차했죠. 토지 임차인자가 그 토지 위에 소유하는 건물에 저당권을 설정하면 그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종된 권리에 미친다 해서 확실히 맞았습니다. 사 번. 저당 목적물 변경물의 금전에 이미 제삼자, 제삼자가 압류해도 물상대할 수 있죠. 압류는 누가 해도 됩니다. 근데 저당권자는 물상대 행사할 수 없다 해서 이게 정답입니다. 오 번. 저당 부동산의 압류 이후 설정자의 저당 부동산에 관한 차임채권 과실이라 압류 이후는 미치게 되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민법 한 번에 끝내는 이론 강의 꼭 두세 번 이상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차 과목 중개사법도 한 번에 끝내는 이론 강의 꼭 여기도 두세 번 이상 보셔서 꼭 팔십 점 이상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전략 과목 민법과 이 차 전략 과목 중개사법 꼭 고득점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